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드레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가 대머리입니다. 웃기네요. 제 안경도 없어졌어요. 진짜 웃겨요.
예. 근데 이하준 씨는 그 군대 가가지고 안경이랑 머리털까지 뺏겼어요.
근데 제 친구 펩시콜라는요. 봐봐, 보세요. 멈춰보세요. 펩시 맛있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저는 진짜 펩시콜라라서 머리카락이 있는 거라고요.
어? 어디 갔지? 근데 제 친구도 안경을 뺏었어요. 뺏겼어요.
근데 나도 이제 군대 여기로 오세요, 하준 씨.
근데 저 오늘 이게 처음이라서 그런 거예요. 이거 여기 우섭이 있는 곳으로 들어오려고 했는데 왜 우섭이가 안 되지? 아니 왜?
저 사람이 들어왔어.
우섭씨 어디 갔나요? 저기 있네요. 펩시콜라.
응.
갑시다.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어? 왜 제 친구는 왜 다시 안경이랑 모자를? 아니 왜?
아니 빨리 들어와.
아니 안 돼요. 아니 이거 안 돼요.
아니 어떤 사람만 되고 왜 너는 안 돼?
어?
너가 만들어봐. 매일 두 명 만들기.
됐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됐다.
됐습니다.
카피.
잠시만요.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데드레일 알파. 제목이 데드레일 알파예요. 그 뭐 전쟁 글씨에 좀비가 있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데드레일 알파.
1인칭이네요. 삽으로 한번 삽 drop drop drop.
나
피업. 어? 뭐예요? 드래그. 회전. 축변경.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알려줄게. 너 일단 석탄 사봐, 석탄.
석탄이 어디 갔지?
내가 알려줌.
픽업. 석탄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우섭이는 또 어디 갔죠? 아, 저기 있네요.
여기 와봐, 여기 여기.
저기 있네요. 펩시콜라.
여기 여기. 여기서 석탄 한번 사봐, 석탄.
삽으로 눌러가지고
우와.
삽으로 석탄이 안 되는데. Drop. Oh my. Drag drag 했고요. 뭔가 이상한 것 같은. 어? 저게 뭐야? 오케이, nice.
이거 석탄, 이거 석탄. 석탄, 석탄, 석.
드래그.
20달러.
축변경 회전. 뭔데? 오, 저 석탄인가? 이거 드랍.
나 석탄 한 개 더 사. 나 석탄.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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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저 이거 잘 모르겠어요.
그래, 일단 석탄을 사봐. 그 드래그 하고 와봐, 드래그.
석탄이 따라오고 있어요.
그 드래그 하고 오고. 내가 총을 사갈게, 네.
알았어, 웃어봐. 여기가 총이야? 나 여기 처음 해봐, 오늘.
여기 총섭.
이 총 사가지고 이 북한 놈을 죽여야겠어.
비켜봐, 이거 내가 사줄게, 비켜.
오케이, 35달러 비싼데. 들어! 훔치기!
어, 그거 못 사용해. 딱 50달러. 일단 비켜봐.
훔치기.
너 왜 그거 어차피 못 써? 근데 총 없어가지고.
아니, 왜 뺏어갑니까?
다 뺏어갔어요.
나는 여기 좀 자루 갖고 사람들한테 돈을 줘서 착한 일을.
Give me the money!
Give me the money.
<laughs> 내 뻥이고.
Give me the money. 여기 give me the money. 여기 money 있어요. Money요. Money. Money 주려는.
일단 이거 갖고 가야지. 이거 너 이거 신문 한 개 갖고 와. 신문 한 개.
아니, money 있는데.
너 신문 드래그 하고 와봐. 신문 드래그.
오케이. 어?
하고 우리
따라오고 있다, 신문이. 치료법을 찾았어요.
칙칙폭폭.
들어. 어? 죽었다.
그거 줘봐.
드래그.
그거 줘봐. 잠깐 그거 줘봐.
여기 있다.
나 했어 했어.
웃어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나 그거 내려봐. 그거 내려봐. 그거 내려봐. 이거 해가지고
응. 왜 내 걸 훔쳐가, 이 도둑놈아.
붙여였다가 붙여였다가 데리고 와봐. 와봐. 여기 와봐. 아니, 그걸 왜 떼?
훔치기. 어? 안 돼. Drop. Drop. 드래그. 드래그.
안 돼.
그냥 우섭이 말 들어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네요. 드래그. 우섭아, 네가 좀 해봐. 어, 됐다.
너 와봐. 너 와봐. 너가 운전해. 그거 빼내지 말고.
응? 나 운전 어떻게 해? 나 운전할 줄 몰라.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응. 치료법을 찾았어요.
너가 앞으로 가면 돼. 여기 앉아가지고. 앞으로 돌진! 앞으로 가. 앞으로. 점프하지 말고.
오케이.
앞으로 쭉.
이거 속도 어떻게 해?
짱 원래 캐릭터 움직이는 것처럼 가. 그냥 앞으로 쭉.
오케이, 되고 있어.
됐다.
나는 고속운전을 할 거야. 64. 근데 여기 좀비가 그려져 있었는데 좀비는 어디 있지?
좀비 내가 좀비를 죽일게. 내가 총이 있으니까.
아니야, 그냥 내가 그냥 총을 가질게.
응? 너가 총을 가진다고?
응. 야, 총 줘.
안 돼.
아니, what? 야, 그럼 내가 어떻게 좀비? 그럼 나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을게. 잭잭 폭폭.
칙칙폭폭 칙칙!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해놨어? 날라갔어. 어! 안 돼, 돌아와! 아니야, 아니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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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죽어! 아! 아, 왜 점프했어, 거기서?
우섭아, 멈춰줘. 나 갈게.
빨리 타.
알았어. 야, 이거 점프하면 뒤로 나가는 거야?
빨리 타.
탔어!
가야 돼.
뛰어!
아니.
우섭아, 총 줘. 아니, 그냥 내가 운전을 할게. 아니.
알겠어. 아니, 점프를 하지 마, 그냥.
아니.
탕.
아니.
어, 집 있다, 집.
아, 우섭아, 빨리빨리 내가 할게.
그냥 가, 그냥 가.
뭐야? 뭐야?
그냥 가?
아니, 나 지금 하고 있어. 근데 나 지금 앞으로 가고 있는데? 왜 속도가 안 나지? 이제 여러분 이상해요. 지금 가고 캐릭터 움직이는 거야, 이게 또?
연료 없다, 연료 없다.
어우.
와, 얘 죽일게.
연료 없어요, 여러분. 저희 이제 죽는 걸까요? 전 여기서 좀 무서울게. 지금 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밤이에요.
너 내려봐, 얘.
여러분, 지금 밤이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잠시 편집 좀 할게요. 여러분, 편집했는데, 연료 좀 넣을게요, 접착.
그 말 갖고 와가지고 불에다가 태워가지고 연료 써.
여러분, 지금 안 보여요. 저 아까 연료 넣었는데? 나 좀,
내가 얘를 실행시켜야겠어. 연료로 가!
여러분, 지금 망한 것 같아요.
아니야, 나 지금 연료 구하고 있잖아. 연료 구했다.
제가 여기 의자에 앉아서 아니, 근데 아까 그 도둑놈들은 아직도 있을까?
와, 좀비 꼈다, 여기에.
오, 망했는데. <clears throat> 속도가 되고 있어요.
아! 안 돼! 아, 나 놔두고 갔어.
알았어, 우섭아.
나도 아까도 내가 기다려줬는데 너 떨어져가지고 점프해가지고.
우섭아, 가, 빨리 와, 와, 와. 우섭아, 빨리 와.
저 좀비 있다. 나 좀비를 연료로 한번 써볼게. 좀비를 연료.
야, 빨리, 빨리 와. 그냥 장난치지 말고, 우섭아. 제발 부탁이야.
우섭아, 어딨어?
지금 가고 있어.
탔어?
우리 나 좀비를 매달려 놓을 거야.
어, 없어요. 저 좀 자루 갖고 죽일게요.
어디 갔니?
우섭아, 빨리 좀비 죽여.
좀비 죽여가지고 나 여기 대롱대롱 매달리고 있어.
내가 운전할게, 우섭아. 나 운전면허증 있잖아! 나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앞이 안 보여.
아,
우섭아, 근데 우리 언제 아침 돼?
우리 지금 시계 보면 나올걸.
여러분, 지금 속도가 아직도 안 나가거든요. 연료가 없어서.
아, 침댔다.
좀비가 있어요. 좀비가 있어요.
그거 내가 매달려놨어.
어.
우리 저기 한번 집 한번 가보자, 집.
네, 오케이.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 좀비 너무 불쌍해 보인다, 좀비.
아니야, 나쁜 놈이야, 걔네들은.
그렇긴 그래.
Give me the money. 여기 있어요.
그래, 빨리 갑시다. 아, 나 총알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
총알 충전 여기서 하자. 오, 여기 좀비 있다. 여기 좀비 있다. 어, 웃어봐, 웃어봐, 웃어봐. 좀비가 따라오고 있어.
너 빨리 점. 안 돼, 나 딸피야. 아, 죽였다. 늑대다! 도망쳐! 너 여기로 와, 너 여기로 와. 너 여기로 와.
왜 늑대 도망쳐야 돼요, 여러분?
피 깎아줘?
어, 피 깎아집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어, 피가 없어요. 어, 죽었다요.
아, 이거 내가 이렇게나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것 봐봐.
어우. 처음부터 다시 하죠?
오케이. 늑대야, 나 좀 죽여줘. 아, 저.
죽었어요.
<clears throat>
어, 살아있는데? 나 점프하고 있는데?
어? <laughs> 어, 뭐야?
잠시만요. 다시 갈.
어, 뭐야?
이렇게 놔뒀어요.
최종 거리가.
같은 팀과 다시 플레이하시죠. 이거예요, 웃어봐.
응.
잠깐만요. 됐어요. 내 시간이 다 지났거든요. 같은 팀과 다시 플레이하세요. 0초 돌아옵니다. 좀 재밌네요, 이 게임이요. Give me the money.
Give me the money.
저는 빨리 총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Give me. 나 골든바 내가.
야, 골든바?
나 지금 70원인데.
야, 총 어딨노?
총총총총 여기 있어. 총총총총 여기 있어.
오, 나 여기 감옥 있네.
총총총 여기 있어.
우선 빨리 출발하자. 내가 운전할게.
석탄 사야 돼, 석탄.
아, 맞다. 석탄. 일반 상점.
석탄 없음. 석탄 없으면 바로 죽어. 석석석석 석탄 없으면 석석석.
웃어봐, 석탄 있어?
갑옷이 왜 이렇게 비싸?
당연하지. 갑옷은 우리를 보호해주는데.
갑옷이 100원이요. 도끼가 100원이 넘어. 도끼 한 개가.
아니, 아니, 떨어졌다. 우섭아, 석탄 구했어?
아니, 아니.
지금 거리는 21m. 정확하게는 석탄을 빨리 구해야 된다는 뜻이야.
나 지금 나 자루에 석탄 담아가지고 나 지금 나 총 살까 말까?
아니, 사지 마.
오케이, 그럼 내가 방어력을 높이려고 해. 내가 여기서.
아, 여기는 총? 샀네. 빨리 석탄이.
응?
권총 탄약 좀 놀려야지. 우섭아, 빨리 그냥 가자.
응, 나 방어력이 up할게.
오케이. 방어로 못 했습니다, 제 친구는. 이제 가자.
방어력이 up하려고.
우섭아, 빨리 와. 나 석탄은?
응. 석탄, 맞다, 석탄. 눈뻥이고 내가
아직도 석탄 못 구한 제 친구입니다.
석탄 구했어.
그래? 됐답니다. 여러분, 제가 운전할게요. 제 친구는 총을 갖고 싸워야 돼요.
어디? 나 총 없어.
어? 총 구해.
나 총 구하라고?
어.
나 돈 없는데?
그냥 가자.
응, 나 어차피 그냥 뚫고 가자.
여긴 지금 멕시코입니다. 우섭아, 여기 좀비 한 마리가, 아니, 선인장이었네요. 여기쯤이면 됐겠죠? 갑시다.
우리 말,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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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 저거 말 그거 하자. 말 우리 뒤틀리자.
오케이.
말아, 와라!
와라, 와라, drop. 어.
아, 그냥 갔어, 얘 그냥.
Drag. 어?
뚝딱.
Drag, drop, pick up.
뭐야, 그거? 아.
마라.
말아, 아, 도망쳐. 아, 그냥 가자.
Give me the money.
도망쳐.
땅 파면 돈 나와? 땅 파야겠다.
가자.
잠깐만, 나 놓고 가지 말라잉.
가야지. 눈뻥이고 나 기다려줄게. 빨리 와. 맞지?
갑시다. 제가 운전면허증이 있어가지고 뻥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우리 저기 한번 가보자.
잠시만. 저기, 저기 불탄 집 갑시다.
우리 저기 집. 잠깐만. 나 조금 더 앞으로 될게. 조금 더 앞으로.
네, 알겠습니다. 얼른 갑시다.
어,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빨리.
차 친다.
아, 내가 칠 거야. 차 치면 죽어, 웃어봐.
죽겠지, 아마도. 멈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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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오케이, 나 내려가지고 이제 갈게.
응, 웃어봐. 나 이제 나 도착했어.
응, 우리 여기 좀비 있을걸?
좀비는 없고 감옥인데? 야, 여기 지하 감옥인데? 브래그. 에이. 우선 빨리 가자.
그래.
저희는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가방 뭐야, 이거?
어떤 거?
아, 이거 산타똥 껍질 이런 거 알려주는 거네. 갑시다. 기차로. 뭐야? 아, 연료 다 떨어졌어요.
연료가 다 떨어졌다고 망했네. 우리 좀비 올 때까지 여기서 존버해야 돼. 좀비 올 때까지. 잠 비켜봐. 내가 한번 해볼게.
오케이.
아, 연료 없다. 아, 연료를 대신할 게 없어.
이러려면 내가 목숨 걸고 여기를 가서 차에
아니야, 우리 좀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오키도키. 밤이다.
어, 밤에 가자. 좀비 온다, 이제 좀비.
나이스. 좀비가 없습니다. 웃어봐, 내가 여기 있을게.
좀비가 거기 있는다고?
나 좀 무서워가지고. 제발 그만해.
좀비가 지금 어딨냐.
이러다가 다 죽어. 나 무서워. 지켜보.
늑대인간 나왔다, 늑대인간.
진짜?
응. 우리 협동해도 못 이길 것 같은 늑대인간. 우리.
저는 여기서 무릎 꿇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 떨어졌다.
좀비 왜 이렇게 안 와?
근데 늑대 인간은 왔잖아.
그렇지. 방금 아까 못 들었어. 늑대 울음소리.
저 빛은 뭐야?
어, 좀비 떴다. 좀비 떴다, 좀비 떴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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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좀비, 좀비, 좀비 빨리 묶어놔.
좀비 묶고 놓으라고? 연료로 쓸게. 연료 빨리 타 이제. 좀비 더 올라. 좀비 또 온다. 좀비. 좀비. 아, 나
좀 망한 것 같아.
살려줘. 아, 너 피 많잖아. 아, 나 죽었다. 왜? 너가 날 이어서 해줘.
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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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우리 그냥 딴 시작할까?
드래그.
나 움직인다.
붕대로 부활.
나 살려줘. 아.
저 이제 가겠습니다. 붕대로 부활. 어우.
예.
어우, 뭐야, 이거. 뭐야, 얘. 뭐야, 얘.
이어.
아니, 뭔데?
이어. 이어.
아니, 뭔데, 얘. 아, 저 죽었습니다.
이어. 이어. 이어.
아니, 저 좀비 살아있었습니다. 으, 나 살려줘.
나 지금 점프 점프하면서 나 지금
저희 하준TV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그러면 하준 바이.
바이.